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현 시각이 10시 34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지금 코스피가 마이너스 11, 그리고 코스닥이 마이너스 7.5포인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 지금의 시장을 보시면요. 여기서 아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렇게 앞에서 가격 조정을 받아버리면 주가가 올라갈 때 V자형 계곡이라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V자형 계곡을 보면 올라갈 때 이 근처에서는 두들겨 맞는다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다가 얘가 V자형 계곡으로 가니까 여기서 두들겨 맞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걸 뭐라 하냐면 이미 앞에 설명드렸죠. 이걸 의미선 3선이라고 그러죠. 올라갈 때 앞에 이동평선이 있니? 이동평선 없었어요. 두 번째, 전고점은 있니? 아, 전고점이 있었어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얘가 위로 올라갈 때 혹시 심리적인 저항선 없었니? 있었어요. 어디요? 2400이요. 그죠? 이건 한국경제TV 방송에서도 누차 얘기했던 대로 요 구간이 바로 그 구간에 해당하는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매매할 때는 내가 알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난 이미 내가 일정 부분은 리스크를 관리하고 매매하는 게 필요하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줬다라는 측면입니다. 그렇죠? 요게요. 요게 미리. 근데 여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보세요. 여기에 그림을 보면 이걸 중방이라고 그래요. 중방은 무슨 소리냐면 여기 20선을요. 제가 여기 잠깐 20선을 여기 20선 이렇게 있잖아요. 옆으로 눕고 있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눕고 있죠. 20선 이렇게 했을 때 5일평선이 위아래로 골드대를 주고 있어요. 이건 골드대도 그냥 편하게 찐꽁빵꽁일 때는 직전 고점 때는 매물이 있고요. 직전 저점 매수가 있어요. 그럼 얘 내려갈 때 어디까지 빠질 것인가 할 때는 반드시 여기까지 빠진다는 개념이 아니라, 아, 얘는 여기 내려가면 이 근처엔 저점 매수가 있겠구나. 왜? 얘가 골드였을 때 직전 고점 매물, 데드였을 때 직전 저점 매수, 골드일 때 직전 고점 매물, 직전 저점 매수예요. 그래서 여기는 의미선이기 때문에 리스크를 줄여주자라는 거예요. 심지어 저희가 여기 가장 강하게 그래도 미국 증시였잖아요. 미국에도 저희가 3 times TQQ 같은 걸 공략했었잖아요. 얘 올라갈 때 챙기라고 했어요. 그래놓고 차라리 얘를 1배수인 QQQ로 바꿔타라고 했어요. 그럼 얘가 똑같이 10% 올라갔을 때, 그러면 얘는 3 times니까 3배에서 30% 먹거든요. 그럼 얘가 똑같이 얘 이 자리 내려오더라도 내가 3배짜리를 1배수로 바꿔버리면 올라가도 1배수를 먹는 거고요. 내려가도 얘가 내려갈 때는 여기 원일치면 10% 빠진다는 거니까 나는 이 합을 계산하면 나 20% 수익이 되는 거죠. 이거 팩트입니다. 제가 여기 유튜브에 방송한다고 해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 방송은 저희 회원님들 중간 방송용이에요. 무슨지 알아들으시죠? 근데 얘를 하나 더 갈게요. 아마 제가 이러면서 여러분께 많이 설명드렸던 것이 미국 증시의 중방 패턴이었을 거예요. 볼게요. 미국 증시를 보시면요.
미국 증시 보시면, 자, 일단 먼저 현재 주가 위치부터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한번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골드 대두 보이시죠? 여기요. 여기 대두 주니까 여기선 떴죠. 여기서 떴죠. 골드 주니까 여기선 또 두들겼죠. 대두 주니까 여기선 떴죠. 골드 주니까 두들겼죠. 그러니까 직전 고점 어바웃 그 근처에서 두들기고 직전 저점에서는 떠요. 그럼 얘가 영원히 고점을 돌파하거나 영원히 저점을 깨지 못합니까? 아니죠. N자나 역N자일 땐 돌파가 가능해요. 와, 보세요. 한번 보세요. 얘가 이게 N자죠. 빨간 선이요. 빨간 선이 N자니까 얘는 올라가잖아. 이걸 상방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까 건 중방이고 얘는 상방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요. 얘가 이렇게 내려갔을 때 시셔 우리에게는 아직까지 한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그랬잖아요. 중방기 때문에 뜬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한 척의 배가 뜬 거고요. 그래도 여기 대두 줄 때 보세요. 여기도 그냥 대두잖아요. 여기 우리가 무슨 파동이 있다고 그랬냐면 M파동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도 그냥 원타치기 때문에 얘는 주가가 뜨는 M파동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지금 장으로 갈게요. 여러분 지금 장 얘가 지금 조정받고 있잖아요. 얘는 20과 60이고요. 60선에 대해서 20이 얘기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5일선에 대해서 20이 얘기되는 거죠. 얘는 사이즈만 다를 뿐이지 원리는 똑같잖아요. 그죠? 원리는 똑같잖아요. 매매가 적용되는 원리는 똑같잖아요. 그럼 얘는요, 얘가 지금 내려간다고 크게 걱정할 필요 없는 것이 얘가 올라갈 때 두들겨 맞듯이 얘는 내려가도 또 뜨게끔 돼 있어요. 그럼 얘는 길게 보면 사실 여기 하단은 매수의 찬스예요. 다만 얘가 다시 매수가 되려면 결자 해지예요. 즉 무슨냐면 5일선 아래 내려갔으면 5일선 위가 올라가야 되고 5일선 위에 있는 건 5일선 아래가 되면 부담스럽고 5일선 아래 있는 건 5일선 위가 돼야 뭐가 바뀌어져요. 여기에서. 여기도 보시면요. 여기 저희는 모든 게 이렇게 인공지능식으로 얘가 알고리즘으로 돼 있잖아. 얘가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여기 두 칸 바가 여기 밑으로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두 칸 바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요. 여기 벌써 세 칸 바가 내려와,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 두 칸 바가 벌써 이렇게 내려와 있었죠. 여기는 이날부터 이렇게요. 그러니까 얘는 길게 보면 얘는 여전히 매수 쪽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에 이 장을 봤을 때 지난 3월 달에 쉽게 해서 지난 3월 달에 매수했던 레버리지 매수는 여전히 갖고 있어요. 저희가. 그러면 레버리지는 계속 그냥 가져가느냐? 가져가요. 왜? 얘는 시장이 끝난 게 아니니까. 대신 얘가 내려갈 때 뭔가 해짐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계속 인버스를 잡아드렸어요. 얘도 지금 계속 여기도 여기 아침 시가부터 인버스였어요. 시가부터 여기서 시가 인버스, 여기도 시가 인버스, 여기도 오늘 인버스 구간을 설정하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다만 그거는 지금 장이 단기적으로 매도라는 얘기지 진짜는 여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는 지금 주가가 바닥을 찍을 땐 두 가지 바닥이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유동성 장세의 바닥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실적 장세의 바닥이 있어요. 여기 여러분이 이것까지 이해한다면 정말 굉장히 큰 빅픽처 흐름을 갖고 가는 건데, 미국을 갖고 얘기할게요. 미국이요, 정말 위험할 땐 여기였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미국이 이제 유동성을 공급했던 그 유동성을 걷어들이기 시작한 것이 여기였었어요. 금리 인상이었어요. 여기는 아주 위험한 하락이었어요. 근데 이 앞에 보세요. 이 앞에 보시면요, 똑같이 유동성 장세의 바닥을 찍었던 것이 언제였었냐면 여기가 2008년도의 예시예요. 2008년도 여기가 가격의 바닥을 찍었던 여기가 어디냐면 유동성 바닥이에요. 재료금리에다가 유동성을 제공했어요. 그러면 좀 길게 볼게요. 길게 보면 얘들이 유동성을 걷어들이기 시작한 것이 어디였냐면, 물론 중간에 테이퍼링도 있었지만 본격적으로 걷어들인 것이 아까 여기에요. 그 위치가 어디 갔어요? 그 위치가 여기에요. 여기요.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가 이제 유동성을 걷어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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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얘도 이게 유동성을 공급하기 시작, 걷어들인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가 뜰 때가 여기가 다 두 번째 바닥이에요. 다시 말씀해서 여기는 이 앞에 지난 2009년도의 바닥점은 여기는 유동성 장세의 바닥점이고요. 2009년도의 바닥은요. 그리고 여기 2016년도에 이 바닥점은 실적 장세 바닥점이에요. 그러면 그 사이에 오는 조정은 길게 보면 이건 다 사실은 매수의 찬스입니다. 이건 조정받아봤자 다 매수 찬스예요. 길게 보면. 그래서 결국 지금의 장세는 얘가 바닥을 찍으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2년 가고, 2 years 가고요. 미국은 우리보다 경기 사이클 더 크기 때문에 더 많이 가요. 접수가 되죠. 그래서 지금의 장세는 죽은 장이 아니라 쉬었다 가는 장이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매매 플레이를 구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이런 가운데서 오늘 무게중심에 뭐가 들어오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무게중심 뭐가 들어오느냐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무게중심 들어오는 종목 군단들을 여러분들이 현 상태에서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장에서 무게중심에 들어오는 종목 군단들은 뭐 오늘 강하지도 않아요. 시장이 여전히 약하니까 뭐 주가가 움직여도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중에서 저희가 공략했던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하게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건 지금 실제로 저희가 갖고 있는 종목이에요. 저희가 현대 글로비스 같은 이런 것들은요. 이건 지배구조 개편과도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소위 현대그룹차의 수소 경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쪽에 밀접한 영향이 되기 때문에 뭐 계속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에 같은 패턴으로 움직이는 종목군 하나가 바로 현대제철이에요. 여기가 240선에서 자꾸서 얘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매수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얘가 지금 장대양봉 주고 있죠. 얘도 올라가고 있죠. 얘도 저점에서 매수 꾸준하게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오늘 뭐 전체적으로 시장의 에너지는 그렇게 강한 모습의 에너지는 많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 앞에 있는 고점대가 앞에 있는 것은요, 절대 쫓아가면서 베팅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에 역시 지배구조 이게 나오니까 오늘 한진이 올라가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얘도요. 이런 것들요. 한진 이런 것들 지배구조 개편 문제와 관련돼서 이런 종목군의 움직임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의 시장은 먼저 아직은 조정 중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막 무리하게 베팅할 수는 없는 구간이에요. 하지만 얘는 결국은 시장이 완전하게 끝난 부분은 아니고, 더군다나 지금 미국을 보면 미국이 3일 동안 조정을 받았어요. 그럼 얘도 이제 주가가 떠야 될 자리에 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럼 얘가 뜰 때 우리도 같이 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점대에서 매수가 형성돼 있어요. 얘가 지금 조정이지만, 마이너스 조정이지만 아래꼬리 달고 있죠. 대신 이제 올라가면 찐꽁 팍꽁 할 거야. 얘도 보면 이렇게 V자로 파고 들어갔을 때는 항상 직전 고점대에서 매물이 있다는 거 요번 기회에 꼭 참조해서 보셔야 되겠고요. 대신 얘는 이제 조만간 기초적인 반등이 예상되니까 오늘 마이너스권대에서는 매수 플레이가 괜찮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는 2시에 TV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